사실 주변 분들이 많이 도와주신 게 있어가지고 예, 일단 기쁘긴 합니다. 되게 기쁘고 첫 podium이어서, 아니 일 등이어서 예, 되게 기쁩니다. 생각 기록으로 조금 더 당기고 싶었는데 podium보다 그 기록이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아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다음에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샴페인 술을 마시지도 않고 podium도 올라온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샴페인 병을 따는 방법을 아직도 사실 잘 몰라요, 제가. 다음에 샴페인 병 따는 법 꼭 배워서 다른 분들께 예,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 공도에서 즐기기에도 충분히 스포티하고 어, 같이 이제 서킷으로 들어와서 이제 어, 스포츠 주행을 할 수 있는, 이제 병행할 수 있으니까 예, 굉장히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뭐 페널티가 생겨서 이제 podium은 못 올라가겠지만 어, 최선을 다해서 이제 연습한다는 마음으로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많이 도움 줬던 우리 와이프, 그리고 얼마 전에 태어난 우리 예쁜 딸 보민이 예, 너무 사랑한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 보민이 사랑해. <laughs>
어, 이번 전엔 처음으로 또 포디움 정상에 올라가게 됐고요. 전에 사실 기록으로는 이제 이 등이었으나 이제 첫 번째 계셨던 분께서 실수를 하셔서 일 등을 올라가게 됐었는데요. 이번엔 진짜로 일 등을 올라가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네, 뭐 사실 노력을 조금 열심히 했었고 이제 팀원분들께서 정말 많이 도와주시고 이제 슈퍼레이스의 관계자분들이나 저희 같은 선수들끼리 많이 도와서 더욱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미니 정말 귀엽고 예쁘고 또 정말 재미있는 차라고 생각을 하고요. 어, 쉽게 접할 수 있는 차로도 이렇게 재밌게 달릴 수 있고 빠르게 달릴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어, 마지막 전 용인은 그래도 처음에 한번 타봤었던 서킷이라서 조금 익숙한 면도 없잖아 있고 또 쉽게 접할 수 있는 코스는 아니라서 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성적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일 등 했습니다. 세 번째? <laughs> 세 번째인가요? <laughs> 제 기록을 올리는데 그걸 계속 깨고 있는 게 재밌는 거죠. 기쁘기도 하고 걱정도 약간 되고. 좀 가산초가 붙어서 다음 전에는 백사 퍼센트가 붙거든요. 그래서 이제 더 정말 열심히 타야죠. 귀엽고 잘 달리고 코너링이 되게 재밌어요. 이게 흔들림이 없이 빡 붙어서 도는 그 느낌이 재밌고, 그리고 보통 때 다닐 때도 편하고 연비도 괜찮고 다 매력적인 차인 것 같아요. 정말 열심히 연습해서 한번 다시 한번 일 등을 노려보겠습니다.